안녕하십니까, 자취요리 방문대입니다. 오늘은 비싼 생크림을 넣지 않고도 우유만 넣어가 꾸덕하고 맛 좋은 크림우동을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우리 스타트. 먼저 팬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둘러주고 양파 반 개를 가능한 얇은 두께가 나오도록 채 썰어준 뒤 다 올려주고 진한 갈색빛이 띌 때까지 한번 볶아줍니다.
볶아 볶아.
이때 뚜껑 덮고 숨을 한번 죽여준 뒤 볶아주게 되면 양파 볶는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. 어느정도 양파에 갈색빛이 띈다면 짝퉁 대패 삼겹살을 두세 줄 소량만 썰어서 넣어준 뒤에 한 번 더 볶아주시면 됩니다.
볶아 볶아.
인자 밀크를 한 컵 반 넣어주고 치킨스톡 3분의 1스푼 살짝만 넣어가 간을 맞춰준 뒤에 박상면이 아닌 우동면을 넣고 우유가 꾸덕한 소스 느낌이 날 때까지 푹 끓여주시면 됩니다.
콸콸콸. 보글보글.
이라면 당연히 우동면도 맛있게 익게 될 겁니다. 그러고 오늘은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설탕도 안 들어가니 막 안심하이소. 다 됐으면 빼주고 대충 젓가락으로 돌려주면서 휘저어주면 이렇게 그럴싸한 모양이 잡힐 겁니다. 마지막으로 후추와 파슬리까지 듬뿍 뿌려주면 비싼 생크림 없이 우유로만 만든 꾸덕한 크림우동이 완성됩니다. 인제 한 젓갈 찝어가 한 먹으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. 마 밖에서 팔아도 되는 맛입니다. 너무 맛있어가 두세 젓갈 먹으면 다 사라지니 밥 한 공기도 넉넉하게 준비하이소.